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유월 일일 제팔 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실시됩니다. 지방선거는 그야말로 우리의 삶과 직결되는 우리 지역의 참 일꾼을 선출하는 선거이잖아요. 사 년마다 한 번씩 찾아오는 기회인 만큼 여러분께서 더 잘 보시고 꼼꼼하게 보시고 판단하셔야 될 텐데요. 네, 저희 제이아이비에스에서는 유튜브 기획으로 네, 이천이십이 선거쾌담을 준비해서 각 선거구별로 출마 예정자와 예비 후보자들을 만나서 그들의 정책 비전과 현안을 듣고 여러분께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과 만나볼 선거구는요, 바로 제주시 외도 그리고 이호 도두동 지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역구의 현역 의원이신데요. 다시 재선에 도전하시죠. 더불어민주당 송창권 의원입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네, 자, 오늘은 출마 예정자 자격으로 또 우리 지역구를 만나게 되는데요.
네.
본인 소개 카메라 보면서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더불어민주당 소속의 외도동, 이호동, 도두동 지역구 송창권 의원입니다.
네.
지금 의회에서는 환경도시위원회에서 일하고 있고요.
네.
또 일상회복위원회라고 있는데요.
아, 네.
코로나십구 일상회복위원회의 위원으로 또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 더불어민주당 제주도당에서는 상무위원으로 또 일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한창 요즘 또 바쁘시겠어요. 네.
네.
지금 보니까 사실 이제 지난 사 년 동안 한번 돌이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 또 많은 일들을 하셨는데 뭐 성과에 대해서 네, 오늘 좀 얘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 성과가 있어야 다시 도전하잖아요.
네, 또 도전하실 때 성적표도 <laughs> 네, 기대하실 수 있겠죠.
예. 예. 그 저는 음, 도의원의 자리가 아, 그, 그동안 하고 싶었던 일이었기 때문에 예, 귀한 선택을 내주신 덕분에 예, 한치도 소홀함 없도록 좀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각오로 사 년을 했는데요.
네. 아. 음.
어, 어쨌든 기쁘고 감사하게 했습니다. 아, 그런데 그 뭐 아직도 미진한 것들이 많이 보이죠.
음.
그리고 어, 또 우리 지역에 있는 우리 동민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실까 또 두렵기도 하고 어, 걱정도 되기도 합니다.
네.
그런데 뭐 하나하나 다 그 하려면은 실제 좀 많은 일들이 있어서 그런데 어, 어쨌든 뭐 어, 최근에 며칠 전에지만 대한민국 그 의정대상 최고 의원상을 수상했거든요.
아. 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네.
뭐 그것으로 해가지고 어, 그 객관적으로는 평가는 그렇게 되는데 우리 지역 어, 주민들께서 좋은 평가를 해주시기를 기대하면서 좀 이렇게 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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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의정대상에서 또 최우수상 수상을 하셨군요.
네. 예, 좀 자랑하고 싶었어요. <laughs> 예.
네, 이 자리에 사실 조금 자랑해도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네, 마음껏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습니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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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피알한 자리니까요.
음.
네, 자, 이렇게 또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어, 그 성과를 얘기해 줄 수 있는 상이었고요.
음.
하지만 또 돌이켜 보면 아쉬운 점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아, 많죠.
개인적으로 그렇고요.
네.
아쉬운 점이 있다면 어떤 거세요?
어, 제가 그 밀린 숙제를 제가 풀겠습니다 해서 어, 우리 지역 주민들께 그렇게 하소연하듯 했는데 외도중학교가요.
아, 외도중학교.
예, 예, 그게 개교는 되지 못했습니다. 물론 지금 모든 행정 절-, 절차를 다 마치고 어, 지금 이제 땅 매입을 하는 이 단계에 지금 있기 때문에 뭐 확정되고 진행은 되고 있습니다만은 어, 그게 에, 생각만큼 그 시기를 앞당기지 못해서 참 죄송하고요.
네. 음.
또 우리 이게 뭐 도두동의 문제만은 아닌데 제주시 전체, 제주도의 문제이기도 한 그 도두동에 있는 하수, 공공하수처리 시설 현대화 사업 이 문제가 어, 조금이라도 한 해라도 더 빨리빨리 땡겨져야 되는데 그게 조금 늦어진 이런 분들이 좀 아쉽고요.
네. 좀 아쉬우시고요.
또 이 호에는 유원지 개발 문제가 있습니다.
네.
음, 그 부분도 저는 어, 개인적으로는 그 매립을 반대하는 이런 입장이 있었는데, 에, 그렇지만 이미 매립이 되고 또 추진이 되는 것이라 어, 의원으로서는 뭐 이왕 그렇게 됐으니 친환경적으로 해서 어, 도와야 되겠다 이런 자세로 했는데, 에, 그게 에, 뭐 저의 문제만은 물론 아닙니다만은 그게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매우 안타깝고 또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쉽다.
네.
네. 자, 그런 아쉬운 부분들도 어떻게 보면 또 만회하시려고 또 뭔가 또 추진하실 게 있어서 도전하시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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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다면 외도 이 호 도두동 이번 선거구에서 가장 또 현안 사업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안 여쭤볼 수가 없겠습니다.
네. 음.
현안 사업과 그리고 대안까지 좀 제시해 줄 수 있으실까요?
음. 이게 아까 연이어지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결자 해지하겠다 하는 이런 자세로 이렇게 지금 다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 네. 네.
그 뭐 외도중학교에는 문제는 저 진행되는 것을 정상적으로 준공해서 어, 개교토록 해놓을 것이고요.
음.
그다음에 월대천 수변공원 지정하는 문제도 지금 매우 중요합니다.
아, 네.
예, 그리고 또 물론 그 지역에 있는 도시계획 도로들이 예, 이제 하나씩 뭐 준공되는 것도 있고요. 또 앞으로 또, 또 시간 돼서 해야 될 문제도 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호동에는 또 이호동 청사 그 신축이 있거든요.
네, 네.
예, 그게 이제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것도 내년 정도까지는 그 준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문제도 좀 있는 것이고, 또 도두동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그 공공하수처리장 현대화 시설, 예, 그게 이제 이십오 년 말 내지는 이십육 년 말까지는 이제 준공 처리를 해야 되는데, 예, 그런 부분들이 매우 큰 현안이기도 하죠.
음. 네, 네. 네, 네, 네.
예, 그게 뭐 지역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어, 제주도 전체의 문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예, 그것을 좀 해야 되고, 또 뭐 지역이 한정된 건 아닙니다만은 그 서부 복합체육관, 예, 지금 우리 노형연동이라든지 외도 지역을, 어, 그, 그쪽에 있는 주민들 이용할 수 있는 서부 복합체육관이 정상적으로 이제 완공토록 그 해야 될 일이 좀 있고요.
음. 네. 네, 네.
어, 그다음에 그 서부 지역에 그 파크 골프장 얘기를 좀 많이 해요. 어, 그래서 어, 우리 어르신들이나 이거는 또 꼭 나이 드신 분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그 부분도 어, 지금 제가 생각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그 부분까지 현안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있고요.
네. 네.
자, 그럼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지역 공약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들어볼까요?
음.
지금 이제 다시 또 재도전 하시니까요.
네.
그 지역 공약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말씀을 좀 해주시겠어요? 어떤 게 있으세요?
그러니까 아까 지역 공약이 그 공약이랑 마찬가지이긴 한데요.
아, 네.
현안이긴 한데 에, 물론 세세하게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지금 전선 지중화 사업 그 외도초등학교 주변에 지금 해나가고 있거든요. 예, 지금 그게 원래 말이면은 준공이 될 것 같은데 좀 땡겨서 아이들 안전도 있고 하니까 어, 우리 외도 지역의 전선 지중화 사업도 좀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그 일주도로가 있는데요. 이 일주도로가 어, 지금 뭐 꼭 비교해서는 죄송하기는 합니다만은 저쪽 삼양까지는 육 차선으로 잘 되어 있는데 제주시 끝, 서부 지역 끝나는 외도동까지는 지금 사, 사 차선으로 그냥 남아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이 부분을 한이라도 좀 더 앞당겨서 균형적, 어, 제주시가 균형적 발전이 좀 되도록 해야 되겠다. 저는 이런 생각을 저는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리고 이호동에는 어, 오도마을이 있는데요. 그 오도마을에서 어, 그다음에 그 월광로까지, 그냥 노형대까지 연결되는 도로가 지금 없습니다. 어, 그래서 그 도로 확장을 우리 지역 주민들이 매우 큰 현안으로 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데, 에, 그 부분도 처리를 해나가야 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음.
제가 지역구가 지금 외도동, 이호동, 도두동이잖아요.
네, 이호 도두동. 네, 네.
그러니까 세 개의 동을 다 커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하나만 집중하지 못해서 이렇게 나눠져요.
<laughs>
예, 보통 아까 이전에 했던 분들은 뭐 노형 갑 을 뭐 있고 연동 갑을 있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네. 네, 네.
그럼 한 개 동을 나눠서 지금 하는데 저는 세 개 동을 커버하기 때문에 예, 좀 해야 될 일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음. 아, 네. 어, 더 많다라는 얘기 하셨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자, 그러면은 이제 정말 그동 너무나 원했던 십일 대 의회에 입성을 하셨다고 아까 말씀하셨어요.
음. 예, 예.
네. 그때 그 하셨던 공약들, 네, 어떻습니까?
음.
제목만 다 생각나시죠?
아, 생각나죠.
공약들 어떤 공약 있으셨죠?
그게 외도중학교 문제도 되고요.
아, 네.
그다음에 대주, 아, 우리 외도동에 남북도로가 지금 없었습니다.
네, 네.
어, 남북도로 문제는 원래 말이면 준공이 다 될 겁니다.
음.
어, 그래서 그런 문제도 있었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월대천 수변 공원 지정하는 거라든지, 그 외도 지역의 그 이제 수영장과 그다음에 그 뭐 체력 단련실이라든지, 그다음에 어린이 실내 놀이터, 어, 뭐 키즈 카페 겸 돌봄센터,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도서관 부분을 해서 생활 에스오씨 복합화 센터를 만들겠다 했는데, 그게 뭐 저의 미진함도 있었지만은 여건상 좀 잘 안 이루어졌어요.
음, 이어서 다 있군요. 네. 음. 음.
추진하다가. 그래서 그 부분도 어 이제 매우 중요한 거 문제가 좀 되는 것이죠.
음.
예.
네. 그럼 몇 퍼센트 정도 이루어졌다고 보세요? 사 년 전 공약 사항들.
이제 준공까지 생각을 하면 그러면 이제 매우 좀 부족하죠.
<laughs> 네.
그런데 준공이 안, 아니지만 예, 진행되는 것까지 뭐 했다고 본다면, <laughs> 예, 그렇게 뻥치고, <laughs> 예, 그러면 어, 그러면 좀 뭐 한 팔십, 구십 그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
네, 생각한다면. 네, 네. <laughs>
예, 예.
어까지는 어, 점수를 받을 수 있겠다.
저는 예, 그런 정도로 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예. 근데 뭐 평가야 뭐, 뭐, 뭐 객관적으로 다른 분이 해야죠.
그 미진한 부분은 네. <laughs>
뭐 저는 예.
네. <laughs> 쑥스럽지만 그 정도 생각을 하시고요.
예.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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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미진한 부분은 이번 재도전에서 다시 또 이루겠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아까도 말씀하셨는데 진짜 외도 이 호 도두동 이 세 군데를 다 다니시려면 뭐 시간적으로나 여러 가지 많이 힘든 부분도 있으시긴 하겠어요.
음.
하지만 그래도 나름의 그래도 또 개인 여가 생활이나 취미도 생활을 하셔야 또 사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떤 거 혹시 뭐 하시는 거 없으세요?
제가 운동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떤 운동하세요?
그 고등학교 때까지도 태권도 선수도 좀 했었고요.
네. 아, 태권도 선수 하셨군요.
예, 그리고 뭐, 뭐 운동을 굉장히 좋아해요.
아, 네. 네.
근데 지금은 없습니다.
어, <laughs> 편한 듯 보시느라고요?
예, 뭐 시간도 없거니와 아마 저는 그냥 숨쉬기 운동이나 좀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래도 건강하셔야 또 요즘에 또 코로나십구로 면역력 향상이 자, 가장 중요한 시기인데요.
<laughs> 예, 예. 그러기 말입니다.
네.
그래서 많이 게을러졌는데요.
네.
한 두 달 동안은 앞으로 이제 선거 운동 하느라고 아마 열심히 운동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하시느라고. 아, <laughs> 네.
<laughs> 예.
또 건강도 좀 잘 챙기시면서 네, 하시길 바라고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오늘 이제 이렇게 나오셨으니까 다른 후보들과의 나만의 좀 차별화된 어, 차이점, 장점이 뭐가 있을지 확실하게 어필하는 시간 한번 드려볼게요. 네.
예, 뭐 선거라는 게 상품 내놓고 자랑을 해서 선택을 받으려고 하는 거니까, 예.
어. 네. 또 선택 받으셔야 되니까. 네.
근데 저는 이론과 실무를 좀 겸비한, 어, 그 양수, 어, 어, 겸비했던, 어, 그런 면이 저에게는 좀 장점이 아닌가, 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저는, 어, 이제 그 지방자치 활동을 오랫동안 좀 했고요. 또 그 공부도 그쪽 분야로 좀 해왔습니다.
네.
어, 그래서 나름대로 준비했음을, 어, 지난 사 년 전에도 그런 자랑을 하면서 그 해왔는데, 그리고 또 저는, 어, 이렇게 실은 행정고시도 좀 준비했었습니다.
해오셨고요. 네. 음.
어, 그래서 일 차도 한 세 번 합격했었고요.
아, 네.
어, 이 차 시험장도 한 여섯 번 갔다 왔는데, 그 나름대로 여러 분야의 그 어떤 이론, 뭐 깊은 건 아니지만, 어, 그런 지식을 좀 이렇게 가진 걸로 실제 이제는 성실하게, 에, 이제 현장에서 그것을 찾아 나가면서 그 실천해 나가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는 제가, 어, 좀, 좀 많이 하, 하고 있는 편이 아닌가.
음. 네. 음. 아, 아, 장점이다.
그리고 제가 이게 자랑은 아닙니다만 제가 술을 잘 못해요.
네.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어, 뭐 이렇게 늦게까지 있는 이런 일은 별로 좀 없기 때문에 아침에 뭐 계획이 맞도록 잘 일어나고 부지런히 하고, 예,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밥값 하는 의원이 되겠다고 했기 때문에 제가 단순한 봉사활동이 아닙니다.
음, 아, 부지런한. 음.
이 의원이라는 걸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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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매일 출근을 했습니다.
음.
어, 그리고 뭐 현장도 많이 돌아다니는 이런 활동을 좀 해왔는데, 제가 그런 면에서는 아마 좀 부지런한 의원, 또 뭐 성실한 의원, 뭐 그렇게 비춰지지 않을 건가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비춰진다면 저로서는 또 어, 감사하게 생각이 들고요.
음, 의원으로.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준비된 일꾼, 행동하는 또 일꾼, 또, 어, 그런 점들을 많이 장점화하셨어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네, 유권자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해주시죠.
네.
어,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외도동, 이호동, 도동 주민 여러분, 제가 사 년 전에 그 일하고 싶다고 말씀드리면서 기회를 달라고 했는데 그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어, 기쁘고 감사하게 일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어, 다시 뒤돌아보면 미진한 것도 있다고 어, 생각이 들어지고요. 또 마저 다 하지 못한 일들이 좀 있어서 죄송한데 그 일 어, 염치불구하고 한 번 더 하겠다는 <laughs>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어, 이념이나 진영의 어떤 논리보다 어, 현장에서 어, 먹고 사는 또 우리 생활 정치에 나가면서 사는 어, 그런 쪽으로 변해 나가는 것 어, 같습니다. 제가 그 일에는 조금 더 잘할 수 있다고 좀 자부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외도동, 이호동, 도동 주민 여러분들께서 한 번 더 <laughs> 저에게 여러분들의 사랑을 좀 건네주시면 어, 거기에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열심히 예, 최선을 다해서 어, 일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여러분께 함께할 선거구는요, 제주시 외도 이 호 도두동 선거구죠. 더불어민주당, 네, 송창권, 네, 출마 예정자 재도전하시는데요. 함께 만나보셨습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과 선택에 도움이 되는 시간이길 바라고요. 여러분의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오늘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네, JIBS도 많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도 설정해 주시기 바랄게요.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